어디에 어떻게 이야기할지 몰랐던 생활 속 크고 작은 불편함, 기분 좋은 정보. 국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안전하고 쾌적한 사회. 이제 국민의 손안에서 언제 어디서든 소통의 지도가 펼쳐집니다. 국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안전하고 쾌적한 서비스, 커뮤니티 지도 서비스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정부 3.0 서비스. 정부는 핵심 키워드인 개방, 공유, 소통, 협력에 발맞춰 국민과 함께하는 소통의 공간, 커뮤니티 지도 서비스를 펼쳐나갑니다. 국민 누구나 언제 어디서나 사진과 함께 정보를 공유하고 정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지도 서비스에서 국민의 경험 정보와 공공정보는 풍성한 생활 정보가 되어 공유되고 모든 정보는 더욱더 편리해진 새로운 서비스로 이어집니다. 커뮤니티 지도 서비스의 대표 서비스 테마 지도는 국민이 경험한 정보로 채워가는 함께 즐거운 마당입니다. 다양한 카테고리에서 관련 정보나 의견, 사진 등을 나누고 교류할 수 있습니다. 안전 참여 지도는 생활 속 불편 사항을 인터넷으로 쉽고 빠르게 신고할 수 있는 살기 좋은 우리 마당입니다. 불법 주정차 지역에 단속용 CCTV를 설치하는 것처럼 국민의 소리가 정책에 반영되는 과정까지 볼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지도 서비스로 귀갓길은 더욱더 안전해집니다. 안전시설 정보와 위험지역의 정보를 공유하고 스마트 안전귀가 앱을 활용하여 안전귀가 정보를 더욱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정책은 더 이상 어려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정책 참여마당에서 국민은 정책에 참여하고 정부는 쉽고 친근하게 생활 속에서 정책을 홍보합니다. 지역사회의 문제를 국민 모두가 함께 해결해 나가는 살기 좋은 우리 마당. 국민이 서로 관심 있는 주제로 소통하며 정보를 공유하는 함께 즐거운 마당. 커뮤니티 지도 서비스는 공공정보와 국민의 경험 정보가 만나 더욱더 편리하고 창조적인 서비스가 탄생하는 소셜 서비스 플랫폼을 제공하여 국민과 함께하는 정부 3.0의 대표 서비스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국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편리한 생활, 행복한 삶. 지도 기반 소통 서비스, 커뮤니티 지도 서비스가 지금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립니다.